자, 반갑습니다.
네.
매주의 골방에서 친형처럼 혹은 옆집 형처럼 여러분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는 영화를 추천해드리는 우리는 마니아는 형들 인 골방! 저희 매주 말씀드리고 있지만 마니아는 형들인 골방 녹화 현장을 라이브로도 송출하고 있습니다.
네.
아래 나가고 있는 자막 잘 참고하셔서 유튜브 라이브 함께 하시고요. 투표에도 직접 참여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네.
일단 저희는 주제 먼저 만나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선인가 악인가 두 얼굴의 캐릭터가 등장하는 영화. 먼저 저번 주 1등을 차지하셨던 정크님 영화 먼저 만나볼까요?
네.
제가 추천할 두 얼굴의 캐릭터가 등장하는 무비는 바로 콘스탄틴입니다. 술과 담배에 쩔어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는 존 콘스탄틴. 그는 정의감이 아니라 죽은 다음 지옥에 가는 게 싫어서 오늘도 열심히 퇴마를 합니다. 그러던 중 LA 경찰 안젤라가 쌍둥이 동생 이사벨의 죽음에 의문을 품고 콘스탄틴을 찾아오게 되죠.
Mr. Constantine.
얼마 뒤 두 사람은 이 사건에 거대한 악이 개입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콘스탄틴을 도와주던 헨리 신부와 비맨이 악마에게 희생되고
Beeman?
이에 분노한 콘스탄틴은 악마들과의 전쟁을 준비하게 되는데, 과연 콘스탄틴은 인간계를 손에 넣으려는 악의 계획을 막고 소원대로 천국으로 갈 수 있을까요?
되는데
영화 콘스탄틴입니다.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이야기지만 이 콘스탄틴 코믹스 출신 영화예요. DC 코믹스 헬블레이저 시리즈의 주인공 콘스탄틴을 이제 가져와서 만든 영화입니다. 그리고 영화에서도 완전 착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냥 나쁜 사람도 아니거든요.
This is Constantine. John Constantine.
이런 anti-hero적인 요소가 되게 빛나고 있는 영화고요.
네.
그리고 2004년에 히트친 이제 브라이언 싱어의 엑스맨 2 그리고 샘 레이미의 스파이더맨 2 이후에 나온 영화거든요. 근데 그 전까지 이 코믹스 영화들은 전통 코믹스의 스타일을 따라갔기 때문에 좀 약간 히어로의 서사 자체가 우리가 아는 약간 영웅의 서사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은 이건 코믹스 히어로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반대되는 성격의 캐릭터를 보여줬다.
Bird on a ladder. Sorry.
근데 이런 그 키아누 리브스가 이 콘스탄틴을 연기하면서 되게 담배를 피는 장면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캐릭터는 담배 때문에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아요.
네.
하지만 그 와중에도 뭐 죽는 대로 죽지 하면서 담배를 핍니다.
네.
Yeah, that's a good idea.
여기, 아,
쿨병.
네.
그렇죠. 겁나 쿨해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그분은 어릴 때 봤어요. 내가 지옥에 갈 거라는 걸.
아.
그래서 어차피 내가 죽어도 지옥에 갈 거 끝까지 피고 죽겠다.
음.
<laughs> 네.
아.
아, 여기
쿨해.
게다가 이제 그 안젤라라는 캐릭터, 얼마나 그 아름다운 캐릭터인데 그 캐릭터가 엘리베이터 잠깐 세워줘요 했더니
Not if I can help it.
그리고 그 도와주는 제자가 있어요. 우리 크레이머라는 친구인데 항상 운전을 해줘요.
네. 아, 또.
네.
네, 근데
Then why don't I apprentice something besides driving then, John?
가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내려요. <laughs> 네 어디 가든지 상관없으니까 여기까지 세워서 고맙다.
아.
이런 느낌으로 그냥 그냥 나갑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 영화에 대한 긍정적인 댓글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편은 대체 언제 나오냐? 기다리다 목 빠지겠다.
키아누 리브스가 올해에도 가장 연기하고 싶은, 뭐 옛날에 연기했던 캐릭터 중에서 다시 연기하고 싶은 캐릭터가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주저않고 콘스탄틴을 꼽았어요.
What took you so long?
근데 또 칭찬이 여러 개가 있는데 역시 태클도 좀 있습니다.
네. 네.
세계관 설명이 너무 불친절해서 원작을 모르는 사람은 스토리 이해가 힘들다.
음.
사실 몇몇 캐릭터만 흥미로울 뿐 스토리 자체는 아무런 흥미가 들지 않는다 라는 말까지 있어요.
음.
상당히 단순한 구조로 되게 전 재밌게 만들어진 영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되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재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특히 오컬트 같은 장르는 요즘 우리나라에서 완전 대박이잖아요.
그렇죠. 많이들 관심 갖고 계시죠, 최근에.
네. 최근에 뭐 사바하, 곡성, 검은 사제들, 사자 변신까지 계속 우리나라에서 이제 구마 사제들 그리고 이제 빙의 막 이런 소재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미 2005년부터 이 영화가 인기 있었던 이유는 우리나라에 그런 잠재적인 시장이 있었다.
네.
그런 걸 먼저 이렇게 가능성을 보게 한 영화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Nomine Patris et Filii et Spiritus Sancti.
마지막으로 정크님이 준비하신 촌썰살인 만나볼까요?
네.
사탄도 한 수 배워가는 영화가 여기 있습니다.
저번 주에 저랑 공동 꼴찌를 하신 거의 없다님의 소개 먼저 만나볼까요?
<laughs> 네. 제가 오늘 추천할 영화는 페이스 오프입니다. 범죄자 캐스터 트로이에게 아들의 목숨을 빼앗긴 FBI 요원 숀 아처. 그래서 몇 년이 지난 후에 숀은 캐스터만을 추적하는 반미치광이 수사관이 되었습니다.
We'll take a break when the case breaks, okay?
마침내 그가 캐스터 트로이의 머리에 총구를 들이대게 된 날,
I'm about to unleash the biblical plague Hell deserves.
문제가 하나 발생했습니다. 캐스터가 LA 시내 전체를 날려버릴 폭탄을 어딘가에 설치해 놓았다는 것이지요. 그 이후로 숀은 FBI 최첨단 의료진에게 말도 안 되는 수술을 권유받습니다.
Anti-inflammatories, healing takes Your blood types won't match, but Pollux won't know that.
바로 식물인간 상태가 된 캐스터와 자신의 얼굴을 바꾸라는 거죠.
Then we fit his face on top. Not a replica, but the real thing.
되게 과학적이다.
와, 이게 이 영화가
기가 막힌다 정말.
그렇죠.
이 영화가 개봉했을 당시에 제목 밑에 뭐라고 써있는지 아세요? Science action thriller라고 나와있습니다.
아니, 그 영화에서
네.
고증이 안 된.
네.
과학자 캐릭터가 나와서 이렇다 하면 그게 과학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와.
고민 끝에 수술을 허락한 쇼는 이제 자신이 죽이고 싶은 남자의 얼굴을 하고 작전을 수행하려 합니다. 과연 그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 영화는 사실 소재가 굉장히 많이 먹고 들어가긴 해요.
네. 근데 이게 정말 이런 게 정말 어떤 면에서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걸
네.
네.
사실 그렇잖아요. 사람 얼굴 골격이 다 달라요. 가령 승국님 얼굴이랑 제 얼굴을 떼서 바꾼다. 그러면 한쪽은 가죽이 남고 한쪽은 가죽이 모자랄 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예.
아, 그렇죠,
아니에요.
그건 다르니까.
그렇죠, 그렇죠.
말이 안 되거든. 충격적인 게 존 트라볼타가 이마가 좀 더 넓어요.
네.
머리 심어.
<laughs>
<laughs> 이 영화가 그리고 있는 세계는 탈모가 이미 해결된 세계다.
네.
그러니까 뭐다?
와.
미래다.
그러니까 사이언스 액션이다.
와우.
그렇다. 아, 근데 이 영화의 감독이 누굽니까?
오사.
<laughs> 엄청난 분이 또 하셨잖아요.
영웅본색을 만든 오우삼 감독입니다. 오우삼 감독이 이제 홍콩 느와르에서 특히 액션 연출의 대가예요. 그 재능을 인정받아서 어디로 날아갔느냐?
네.
헐리우드까지 날아간 거예요.
아.
아.
네. 그러니까 이 영화는요, 감정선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튼튼해요.
네.
그러니까 주인공들의 감정선을 따라가는 것도 쉽고, 그것만 모른 척하면 돼요.
네.
얼굴 바꾸는 게 그냥 되는 세상이다.
그렇게 하겠어요.
그리고 또 이 영화를 꼭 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니콜라스 케이지가 최전성기일 때 악역 연기를 하는 영화가 이 영화밖에 없어요.
아까 채팅에도 나오긴 했죠. 니콜라스 케이지 짤 탄생시킨 영화라고.
네. 네.
아, 맞아요.
예, 예.
근데 니콜라스 케이지가 그렇게 연기를 하면서 이게 막 오버한다는 느낌을 전혀 안 줘요. 진짜 악당이니까.
예, 예, 예.
그냥 실생활에서 그런 표정을 지는 사람인 거야. 근데 둘이 또 나중에 바뀌지 않습니까?
네.
얼굴을 뜯어갖고 바뀌잖아요. 근데 또 존 트라볼타가 세상 악당이 돼요.
Say that. I'm sorry, I didn't say that. I didn't make love to. God, I miss that face.
그리고 그 와중에서 니콜라스 케이지가 존 트라볼타가 얼굴이 바뀐 상태에서 거울을 봤는데 내가 평생 쫓던 적의 얼굴이 보이잖아.
Let's just kill each other.
맞아, 맞아, 예.
근데 나잖아. 근데 그 짧은 순간에 헷갈렸다가 아 맞다, 이거 내 얼굴이 아니지. 아 맞아, 이건 내가 아니야. 이 연기를 두 사람이 다 합니다.
맞아요.
기가 막혀요.
그리고 둘 다 너무 잘해요. 좋습니다. 이 영화를 사랑하신 분들이 남겨진 댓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사람을 더 깊게 이해하려면 입장을 바꿔 그를 가까이서 바라봐야 할 때가 있다.
네.
97년에 만들었대.
아.
97년.
아.
믿을 수 없어.
네.
오상. 이 영화에 대해서 댓글 다신 댓글도 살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내내 액션 씬인데도 영화가 지루한 신기한 경험.
아. 그러니까 홍콩 느와르 취향 아니신 분들은 좀 힘들 수 있죠.
그쵸, 그쵸.
네. 하지만 이 영화 한 편을 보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오우삼 감독이 쓰는 영화적 테크닉을 싹 다 볼 수 있어요.
오우삼 마스터피스.
그러니까 이게 기묘한 거야. 기묘한데 재밌어.
아,
홍콩 영화에서 주윤발이 하던 역할을 니콜라스 케이지가 하고 있는 거야.
걔네가 공중을 날아가는 장면이 있어요. 뭐 폭발 때문에 진짜 홍콩 강시한테 날아가는 것처럼 이러면서 날아가요.
장난 아니야. 이렇게 허우적대면서 날아가죠. 이렇게 허우적대면서 날아가죠. 날아가는 사람이 니콜라스 케이지랑 존 트라볼타라는 거.
진짜.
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거의 없다님이 준비하신 촌썰살인 만나볼까요?
오우삼이 기획하고 존 트라볼타가 실행하며 니콜라스 케이지가 끝을 맺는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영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로지 올레TV에서만 만나실 수 있는 미개봉 영화 올레 tv 초이스에서 영화 하나 골라왔는데요.
네.
제가 고른 두 얼굴의 캐릭터가 등장하는 영화 마입니다.
네.
고등학생 매기는 지금 절실합니다. 편의점에 들어가는 어른 중 한 명에게 술을 사달라고 부탁해야 되거든요.
Hey. Be more confident.
야, 처음부터 탈선 청소년이 나오는군요.
오프닝부터. 예.
아, 네. 되게 대단히 비교육적인 영화가 될 것 같네요. 네.
마! <laughs> 이런 정서 영화예요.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재차 거절당하던 매기에게 구세주가 나타납니다.
네. 네.
학창시절 좀 놀아본 듯한 중년의 여성.
음.
이 여성은 매기와 그 친구들을 훑어보더니
Man sending a girl to do his dirty work.
음.
쿨하지만 어른스럽게 이들의 부탁을 들어줍니다.
I wouldn't be able to live with myself if you got into an accident.
음.
이를 계기로 이 여성 수 앤과 친해지기 시작하는 매기와 그 친구들.
They didn't have whatever Fireball is, so I got Aftershock. Man said it's the same thing. What's yours?
이 친구들은 수 앤에게 마, 이모라는 의미가 담긴 마라는 애칭까지 붙여주기 시작합니다.
Andy, Chad, Haley, and
음.
Ma. <laughs> Boy, you are too much. I'll get you some snacks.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마는 매기와 친구들에게 이상할 정도로 집착을 하기 시작합니다.
Make me drink alone.
그제서야 마의 언행에 뭔가 미심쩍은 부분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매기는
Are you guys mad at me for something?
그녀를 경계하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이들의 관계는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Much. Come by anytime. You're welcome.
스토리만 딱 들으시면 아마도 많은 분들이 아! 느낌 오네. 마가 뭐 착하게 막 이렇게 청소년들에게 접근해서 얘네 막 스릴러로 갖거나 그런 거 아니야. 그런데 이 영화를 막상 재생하시면 많은 부분에서 관객분들이, 여러분들이 적잖이 놀라시게 될 거예요.
Strip.
너무 그대로 가니까. 마! 이거 다 본 거야, 마!
마!
어?
네 예상대로 갈 줄 알아! 마! 그런 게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중간중간 정말 마! 마! 튀어나옵니다.
아, 네.
아,
일단 굉장히 놀라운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영화를 만든 감독의 이름이 뜰 때요.
네. 네.
그 영화를 만약에 보신 분들이라면 어? 하실 만한 게 이 감독이 아카데미 4개 부문 후보에 오르고요.
네. 네.
1개 여우조연상 수상자를 배출하기도 했었던 유명한 영화 헬프의 감독 테이트 테일러가 이 영화 연출을 맡았어요.
네, TT입니다, TT.
TT.
네.
이분이 어느 날 이 영화 블룸하우스 영화거든요.
네.
저예산으로 실험적이고 재미난 스릴러 만들기로 유명한 곳인데 블룸하우스랑 저예산 스릴러 영화를 만들었어요. 블룸하우스가 역대 같이 작업한 감독들을 보면은 이런 감독들이 있어요. 한 방을 터트릴 수 있는, 그리고 과거에 한 방을 터트린 적이 있는데 전혀 이 장르에 어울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감독들, 이분들을 데려와서 의외의 작품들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네. 네. 아.
이번에 이분도 그런 조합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이분이 이 영화 시놉시스를 읽어봤는데 전체적인 내용은 뭐 많이 생각할 수 있는 스릴러 영화다. 근데 이 영화에 등장하는 수앤, 마라는 캐릭터가 선과 악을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네.
청소년들에게 선인으로 다가가서 사실 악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하는데 이 사람이 악하게 행동하는 동기, 이 악해지기 시작한 동기가 굉장히 특별해요.
네. 네.
기존의 스릴러 영화와 이런 계통의 악인이 등장하는 영화에서 보기 힘들었던 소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신선함이 꽤나 커요.
네.
그리고 감독님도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실제로 그 소재 때문에 이 영화를 참여하셨대요.
네. 사실 맞습니다. TT 감독도 그렇고 옥타비아 스펜서도 그렇고 거물급인데 사실 헐리우드에서 거물급의 배우들이 소규모의 영화에 출연을 한다 혹은 소규모의 영화를 연출한다 라는 건 뭔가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뭔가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뭔가 하나는 있기 때문에 해요.
네, 뭔가 하나는 있다는 겁니다.
네.
네.
제가 내용적으로 뭔가 좀 많이 풀고 싶은데 요걸 설명하게 되면 영화를 보실 이유가 없어질 것 같아서 일단 영화를 한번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네. 그렇죠.
요 감독이 인터뷰 때 했던 요 말만 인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릴 때 우리는 누구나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 하잖아요. 쿨하고 멋진 사람이 되고 싶어 하고 쿨하고 멋진 어른을 만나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죠. 네.
여러분이 뭘 바라고 있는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영화를 먼저 보신 분들의 평 만나보도록 할까요?
네. 긍정 댓글. 옥타비아 스펜서의 연기만으로도 볼 가치가 있다.
약간의 웃음과 최고의 오싹함을 가져다준 훌륭한 영화.
네.
그러면은 또 이 영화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 영화를 안 보신 분들 남긴 댓글, 질문 만나볼까요?
자, 이 공격 댓글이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무래도 개봉을 안 한 영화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찾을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공격하는 포인트를.
이야, 야, 이게.
질문 만나보도록 할까요? <laughs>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하. 얼굴이 익숙한 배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떤 배우들이 나오고 연기는 어떨지 궁금합니다.
아.
영화가 시작하잖아요?
네.
시작하자마자 깜짝 놀랍니다. 뭐 이 영화 앤 해서웨이가 주인공이야?
앤 해서웨이가 안 나오지 않아요?
깜짝 놀라요.
네.
근데 1초 만에 그 놀라움은 가시기는 가셔요. 닮은 배우가 나와요.
아, 그러니까
앤 해서웨이와 닮은 젊은 배우가 나와요.
맨 처음에 나오는 배우가 1초 앤 해서웨이다?
그래서 일단 깜짝 놀라요.
네.
깜짝, 어? 앤 해서웨이? 아, 아니구나.
아, 네.
깜짝 놀라고요. 그리고 몇 분 있다가 또 한 번 깜짝 놀랍니다.
네.
어?
이 배우는, 아, 그럼 이 배우도 그 배우 아니겠네 싶은데 그 배우는 그 배우가 맞습니다.
그 배우가 누굽니까?
헬프에 나오는, 헬프뿐만이 아니죠.
네. 네.
히든 피겨스, 설국열차에도 나왔었고요.
설국열차에 나왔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셰이프 오브 워터에도 나왔던 헐리우드 정말 연기파 배우라는 말이 상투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연기 잘한다고 너무나 모두가 인정하는 옥타비아 스펜서가 나오는데 이 유명한 배우뿐만이 아니라 젊은 배우들도 캐스팅을 잘해서 젊은 배우들도 영화에는 처음 출연하는 배우도 있는데 이 티키타카가 잘 맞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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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청소년들과 옥타비아 스펜서가 보이는 행동, 그리고 옥타비아 스펜서의 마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저 사람 왜 자꾸 저러지? 왜 저러는, 왜 뭐야?
음.
쉽게 연기를 해요. 연기를 잘하니까.
그러니까 의문스럽게 하는군요.
그죠?
네.
그 표정을 왔다 갔다 하는데 계속 그 사람이 하는 동기를 찾게 되는 거죠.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요.
네.
갑자기 루크 에반스 아니야?
루크 에반스요.
하는데 루크 에반스가 갑자기 나와요.
네.
그 이후에도 여러분이 헐리우드 영화를 좀 많이 보셨으면은 야, 저 사람은 되게 유명한 사람 아니야? 아닌가? 왜 저렇게 작게 나오지?
음.
왜 이렇게 조금 나와?
아.
싶은 유명한 연기 잘하는 배우들이 오며 가며 계속 등장해요.
네. 아.
그렇게 배우들도 매력을 느꼈던 어떤 소재와 감독에 대한 신뢰가 영화에 좀 펼쳐져 있으니까요.
음.
요거 구경하는 재미가 좀 있을 거는 같아요. 네, 저는 마지막 제가 준비한 촌썰살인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쿨해지기 위해서 외로운 사람을 이용했을 때 벌어질 수 있는 일.
네. 네.
좋습니다.
네.
선인가 악인가 두 얼굴의 캐릭터가 등장하는 영화 세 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어떤 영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였는지, 그 영화를 소개한 사람은 누군지 투표 시작 댓글과 함께 딱 한 번만 기입해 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투표 시작! 2등부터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등이요. 참 2등이 참 좋아.
네.
네.
오늘의 2등이요?
승부.
나! 이게 2등이다! 1등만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응.
우와! 우와!
그렇군요.
내가 페이스 오프를 들고 꼴등을 했어?
사이언스 액션을!
I just need to hear your voice, I'm not the same. I don't feel
자, 우승자 특전 지니 찬스 통해서 제가 추천해드린 영화 콘스탄틴의 배우 키아누 리브스 영화 알아보고 오실게요. 지니야, 키아누 리브스 영화 찾아줘.
네. 키아누 리브스 영화 관련 콘텐츠를 검색해 볼게요.
지니의 추천작들을 만나보세요.
키아누 리브스의 출연작들이죠. 폭풍 속으로, 매트릭스, 그리고 존 윅 리로드 모두 올레 tv를 통해 만나실 수 있고요.
음.
프라임 무비팩으로도 서비스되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재밌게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소개 만나보셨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새로운 주제, 새로운 영화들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한 주 동안 잘 봐요.
잘 봐요.
네, 선인가 악인가 두 얼굴의 캐릭터가 등장하는 영화를 만나보셨는데요. 이 중에서 승국 씨가 소개한 옥타비아 스펜서 주연의 마는 오직 올레TV에서만 만나실 수 있는 명품 스릴러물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즐겨보세요.
네, 이어서 성난 인터뷰 만나볼 차례인데요. 이번 주에는 어떤 배우들이 무스쇼를 찾았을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아, 올레 TV.